이 정도면 이걸로
링.
안녕하세요, 1위입니다.
안녕하세요. 찐이입니다.
저희는 오늘 수락산을 왔습니다. 수요일 목요일에 눈이 많이 <laughs> 저기요, 잠깐 웃지 말고요. 수요일 목요일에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눈꽃 산행을 하러 왔는데 금요일에 눈이 다 녹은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눈사람도 만들고 눈 가지고 놀려고 왔는데요. 눈이 있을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늘은 어떻게 갈 거야?
오늘은 지금 석림사거든? 석림사에서 좀 올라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와. 그 갈림길에서 능선 쪽으로 빠져서 기차바위를 탈 거야. 이 우회로, 이거는 우회로고 기차바위 이제 올라갈 수 있거든? 그럼 올라가서 수락산 정상을 찍고, 그 여기에서 깔딱고개 쪽이 아니고 여기 수락산 역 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 거기가 바위가 되게 예뻐. 그래서 바위 타고 여기 벽운계곡인가? 그쪽으로 하산해가지고 수락산 역까지 갈 거야. 수락산 오랜만이다.
응.
눈 있겠지?
눈 있는데?
많이 있어야 돼.
근데 여기 또 보면 우리 집 쪽이 더 많이 왔어.
그렇기도 한 것 같고.
작게다, 그치?
와, 멋있다. 뽀드득 뽀드득 소리. 오, 눈 안 굳었어.
아, 이쪽 눈 부드러워.
와, 소리 좋아.
<laughs>
신아.
에리카 나와. 안녕!
<laughs> 석림사 방향에서 쭉 오면 이렇게 올라가는 길과 이렇게 계곡길로 나뉘거든요. 여기 표지판에는 기차바위라고 적혀 있어요. 이쪽 방향으로 가셔야 이제 능선을 타고 갈 수 있고요. 이쪽이 길이는 조금 더 긴데 편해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깔딱고개가 나와서 정상으로 빨리 가는 길이에요, 위에는. 그래서 우리는 이쪽으로 갈 겁니다.
휴!
그거 뭐지? 그 주문이 뭐야?
어?
주문.
아, 주문, 해리포터 주문?
응.
수리수리 마수리. <laughs> 뭐지?
모르.
깐따삐야. <laughs> 우리 나이 때 나온다 이제. <laughs> 안 떨어지네?
에리가 카메라를 설치하고 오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laughs>
유튜브의 삶이란.
촬영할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촬영할 때는 짧은 데만 가자. <laughs>
내가 권한 건 없어. 너가 한 거지.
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오, 오. <laughs> 이 정도면 이걸로 <laughs>
아, 너무나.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뒤에 보면 힘든 게 싹 사라집니다. 나무에 가려있긴 한데 도봉산, 북한산.
나무에 가려있자.
저희는 수락산의 능선길을 걷고 있어요. 여기 올라오고 나면 오른쪽으로 도봉산이랑 북한산이랑 엄청 예쁘게 보여서 걷는 맛이 있죠. 아까 해가 비쳤을 때는 지금 북한산이 꽁꽁 얼어 있어가지고 되게 정말 황금빛이 났거든요. 뾰족한 봉우리가. 근데 지금은 그냥 돌산이 됐어요. 아, 여기 미끄럽다. 이제 저희는 좀 있으면 기차바위에 도착해요. 지금까지는 그렇게 미끄럽지 않아서 아이젠 없이 그냥 왔는데 이제 조금 더 가서 아이젠을 끼고 기차바위를 안전하게 올라가야겠습니다.
<laughs> 기차바위를 오르기 전에 기차바위 시작점까지 또 오르는 거예요. 여기는 밧줄을 잡고 올라가야 돼서 장갑 필수. 장갑도 접지력이 있는 장갑이 필요합니다.
줄 무겁네.
팔이 아프다, 팔이 아파.
기차바위를, 아! 야! <laughs> 흔들지 마! 안 돼.
여기 맞추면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맞춰봤는데 안 떨어지네.
<laughs>
<laughs>
저희 기차바위 지나오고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상, 여기 능선 부근은 눈이 습설이에요. 되게 잘 뭉쳐지네요. 눈사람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laughs>
잘 맞춘다!
신났다, 신났어. 여러분은 신이 난 40대를 보고 계십니다.
야!
아!
<laughs>
<laughs> 아, 저 그 뭐지? 기차바위 한쪽 로프는 얼어 있거든요. 그 아래에서 봤을 때 오른쪽 로프만 사람들이 이용하고 왼쪽 로프를 사용을 안 해가지고 봤더니 얼어서 붙어 있더라고요. 조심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겨울에는. <laughs> 그래도 20cm는 넘어 보이는데? <laughs>
아, 차가. 찍어줘.
수락산 주봉 도착.
자기 나오고 있는 거 맞아?
어? 나?
각도가?
나올걸? 어, 나올 거야.
그 뒤로 가봐, 뒤로. 너무 좋아. 뒤로. 뒤로 가야 돼.
피해? 링인데, 링.
띵이야? 기어 나와봐. 기어 나와봐.
링. <laughs>
정상부에서 조금만 오면 여기 삼거리가 나오거든요.
이 표진말에는 도솔봉 철모바위가 있고 밑에는 수락산장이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가면 약간 재미없고 편한 길, 이쪽으로 가면 신나는 길입니다. 저희는 직진합니다. 쭉 오다 보면 삼거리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수락산역, 수락골 방향으로 가면 돼요. 옆에서는 찐이가 촐싹촐싹거리고 있어요.
이거 당겨서 일 눈 맞출라 했는데.
<laughs> 여기 보면 앞에 뭔가 길이 없을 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가 길이 맞습니다. 진아, 여기 view 좀 보고 갈까?
하. 어차.
와,
어차.
이차. 와, 조망이 터져가지고 백운대랑 도봉산이랑 의정부가 엄청 잘 보이고요. 또 이쪽으로는 서울 시내 저기 잠실타워지 저거. <laughs> 어디서든 잘 보이는 잠실타워.
좀 미세먼지가 있는 것 같지 않나?
미세먼지 살짝 있고 구름도 있고.
저짝으로는, 그치? 저기는 좀 깨끗한데.
맞아. 그래도 이 정도면 좋은 거지.
잘 보여. 많이 보이긴 보인다.
저 멀리까지 보이네. 조심해. 이 코스의 시그니처 따봉. <laughs> 와, 옆에 봐, 진아. 여기 배경이 미쳤다. 의자가 면적이 좁네요.
거기 올라가서 쓸 수 있어?
어?
아.
오, oh yeah. <laughs> 오, 좋은데?
거기 되게 편안하지?
따봉. <laughs>
야봉. 뭐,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거의 Y 계곡인데? 수락산 Y 계곡. 조심히 내려가요. <laughs> 혹시 내가 찍어주려고 했는데 내려가 버렸네. 뒷모습 찍으려고 했는데 내려가고 있는 찐입니다. 찐이 참 잘 내려갑니다. 저보다 잘 내려가요. 아, 끝내줘. 아, 하늘도 엄청 예뻐. 미쳤다. 와, 지금 서울에는 지금 미세먼지인지는 모르겠지만 뭐가 싹 가라앉아 있어.
응.
구름 같은 게. 싹. 이쁘네.
저희가 원래 목적은 이글루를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서 밥을 먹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열심히 만들었지만 의자 하나 만들었습니다. 의자 하나.
이 정도도 괜찮잖아.
앉아봐봐. 오, 괜찮아.
짠!
의자 완성. <laughs>
엉덩이 겁나 시원해.
저희가 의자 만들어뒀으니까 사람들이 힘들면 쉬어가세요.
힘들면 쉬어가세요.
<laughs> 와, 이거 뭐야? 림보 해야 되겠는데?
해봐. 나 줘봐.
아, 잠깐만, 이거 머리 깨지는 거 아니야? 으쌰. 무서워.
임버.
오, 오, 오.
<laughs>
<laughs> 유연한데? 저희 수락산 이제 하산 거의 다 했고요. 장암역으로 차 가지러 간 다음에 이제 복귀할 생각입니다. 저희가 오늘 다녀온 코스는 초급자 코스는 아니에요. 체력적으로 막 힘든 코스는 아니지만 조금 위험한 코스거든요. 그래서 수락산은 완전 처음 오거나 등산 경험이 적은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진 않고요. 바위 적당히 타실 줄 알고 좀 바위를 즐길 줄 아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오늘 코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좀 미끌미끌하긴 했지, 겨울이라서.
근데 오랜만에 상체를 써서
맞아. 오늘 온몸 운동을 하고 왔어.
운동됐어.
저희의 수락산 여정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 등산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